안녕하세요. 아빠는 여행중 신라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원주 여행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원주의 아름다운 곳, 좋은 곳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Let's go! 자, 여기는 원주 뮤지엄산에 도착을 했고요. 야외 가든 종이박물관 미술관 기본권으로 티켓팅, 기본권으로 해서 19,000원짜리를 했기 때문에 여기 부분하고 이 부분은 입장이 안 되고 나머지 부분은 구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입장을 해서 구경을 해 보겠습니다. 이쁘네. 이 조형물이 참 멋지게 돼 있네요. 이거 보면 지금 바람에 따라서 움직이네. 뭐가 지금 내려오는 것 같긴 한데, 물이 내려오는구나. 이쁜 조각 작품도 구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 좋다. 자작나무 숲길, 사진 찍기 좋고, 이렇게 편하게 걸을 수 있는 곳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포토존이네. 야, 이게 멋지네. 이렇게 양옆에 이렇게 물을 담아 놓는 게 왠지 느낌이 좋습니다. 여기가 사람들이 최고 사진들을 많이 찍는 것 같아요. 옴니버스 2022년 8월 28일까지. 야, 이게 뭐냐? 뭔지 잘 모르겠다. 진짜 분수 같다. 여기가 바로 백남준관인가 보다. 소리는 안 나지만 영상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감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좀 전에 위에서 봤던 곳입니다. 이렇게 돌 무덤이 무더기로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형상이 무슨 예술 작품이겠지만 신라가 보기에는 다 돌무덤 같아요. 원주 뮤지엄산, 신라가 생각할 때는 비용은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종이박물관 쪽으로 해서 나가보겠습니다. 종이의 발명과 전파, 백제, 고구려, 일본. 종이 만드는 기계 같아.
여기 보시면 굉장히 view가 좋습니다. 이야, 이게 다 종이로 만들었다는 건데. 원주 뮤지엄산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강원 감영에 도착을 했고요. 들어가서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조선시대에 강원도 관찰사가 직무를 보던 관청. 관람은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 무료. 이게 지금 선화당이네. 여기 뭐 발굴 당시에 나왔던 유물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옛날 모습인 것 같아요. 저기 가명 이 지금 선화당 건물도 옛날 건물. 여기서 관찰사가 직무를 보던 곳입니다. 여기는 과연 뭘 했을까요? 아마도 관찰사가 연회를 베풀고 그러던 곳 같아요. 초가로 이렇게 해놓은 정자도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강원 감영을 돌아보는데 잘 보존을 잘 하신 것 같아요. 많이 볼 거는 없지만 그래도 원주 여행하시면 역사도 알 겸 해서 강원 감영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는 거 신라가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는 박경리 문학공원에 도착을 했고요. 한번 살펴봅시다. 박경리 선생님 이 작품들인가 봐요. 도시의 고양이들. 그리고 소나무가 하나 이쁘게 서 있네. 아, 해란강을 굽어보는 소나무를 상징한답니다. 이게. 이거는 돌무덤, 이거는 흙무덤. 1980년부터 박경리 선생이 여기서 거주를 했네. 이 지금 목련꽃도 지금 꽃이 올라왔네. 여기 박경리 선생이 앉아 계시네. 책하고 호미를 들고 이 고양이 한 마리하고 내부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불이 켜진 거 보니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갈 수는 없네. 어? 고추가 널려 있네? 대박. 근데 이 집은 왜 못 들어가게 한대요? 불은 켜졌던데.
아, 저희가 지금 해설사를 동반을 했을 경우에만 오픈이 될 수 있는 곳이고요.
아,
창문 열어놓은 이유가 밖에서 이렇게 실내를 들여다보실 수 있도록 창문을 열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원주 반계리에 있는 은행나무를 찾아왔는데요. 안개가 끼어 있어서 왠지 몽환적인 느낌도 들고요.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잡으려면 상당한 거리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촬영을 해야 됩니다. 아, 은행나무 높이가 32m, 둘레가 16.27m, 대략 한 800년 정도로 추정이 되고, 지금 은행나무 뿌리 보시면 뿌리가 지금 바깥으로 지금 튀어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일체의 무속행위를 금지한다고 합니다. 뿌리는 하나 같은데 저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갈라져 있는 게 나무가 두 개 같은데, 여기는 제가 가을쯤에 한번 꼭 다시 와서 단풍 들었을 때 모습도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반계리 은행나무, 이렇게 몽환적인 풍경을 이렇게 담아 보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원주 그랜드밸리. 요 다리 건너서 이 계단 올라가면 이제 소금산 출렁다리 지나서 저 잔도길 지나면 전망대 그리고 울렁다리까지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소금산 출렁다리, 여기 잔도길, 전망대, 그 다음에 울렁다리까지 입장료는 3,000원이 되겠고요. 여기 지금 올라가는 나무 데크 계단은 출렁다리까지 상당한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저기서 지금 걸어왔습니다. 잠깐 이렇게 힘들게 계단을 올라오면 소금산 출렁다리 입구가 나옵니다. 사진 찍는 포토존이라 이렇게 사람들이 웨이팅을 하고 있네요. 아, 사람 진짜 많다. 자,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진행하기가 쉽지 않아요. 보시면 정말 흔들리죠. 자, 여기만 좀 지나면 술술 빠질 것 같긴 해요. 소금산 울렁다리 스카이타워 1.3km 여기 보시면 표지판에 나와 있죠. 요 위쪽 지나면 이제 잔도길 접어듭니다. 자, 여기서 소금산 출렁다리가 정확하게 조망이 되죠. 물론 여기 지금 울렁다리 요 밑에, 오늘 주 목적은 여기 울렁다리 온 게 주 목적입니다. 야, 좋다. 자, 이 전망대에 이제 올라가서 내려가서 지금 울렁다리 쪽으로 이제 막 사람들이 많이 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도 이렇게 전망하면서 사진 찍을 수 있는 데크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단하다. 아, 여기 지금 울렁다리에서 저 소금산 출렁다리도 조망을 하면 멋있게 보일 것 같아. 와, 와, 카메라만 이렇게 넣어서 울렁다리 정면사도 이렇게 조망을 합니다. 저 밑에 철길은 레일바이크용 철길이고요. 울렁다리로 걸어보겠습니다. 총 연장이 404m, 폭 2m. 오, 진짜 울렁거리네. 지금 그냥 똑바로 걸으려고 그래도 흔들려서, 어휴, 흔들려. 어휴.
이거 유리로 지금 바닥이 까만해졌죠? 저쪽으로 보시면 소금산 출렁다리 아까 걸어왔던 길이 보이고요. 이렇게 해서 쫙 이렇게 해서 이 잔도길까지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게 다리가 진짜 그냥 똑바로 걸을 수는 없다는 사실. 여기서 하룻밤 묵어도 참 좋을 것 같네요. 자, 내려가는 하산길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아직 깨끗하게 정비는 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뭐 내려가는데 지장은 없고. 이상으로 소금산 출렁다리, 울렁다리, 잔도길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지문화 테마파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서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다 지금 한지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야, 이거 뭐 종이에다 이렇게 아이들이 소원지를 붙여놨네요. 여기 앉아서 찍을 수 있는 포토존입니다. 한지의 역사. 1848년도 교지. 옛날 원주 지도예요. 한지를 만드는 과정을 이렇게 미니어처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후지공에는 한지를 여러 겹 붙여서 두껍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가통 이런 거 보관하는 통들인가 봅니다. 야, 채독 이런 것도 다 한지로 만들었나 보네. 이게 한지 원료 맞죠?
네, 이게 닥나무 껍질이에요.
닥나무?
껍질이요.
닥나무 껍질? 네. 여기는 시간에 잘 맞춰서 오시면 아이들하고 같이 체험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한지 테마파크를 나오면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벤치들도 있고 조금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원주 시내도 이렇게 시원스럽게 조망이 됩니다. 자, 이렇게 원주 한지 테마파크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